다음 사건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발찌를 훼손하고 여성 2명을 살해한 혐의를 받는 강윤성이 국민참여재판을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우선 이 강윤성이 일단 어떤 범죄를 저질렀는지 그 부분도 좀 소개를 해주시죠.
예, 강윤성이 이 범죄를 저지르기 전에 그 이전에 이미 그 전과 그 14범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17살 때 특수절도 혐의로 징역을 살 그 이후부터 강도강간 또는 뭐 강간살해 등 여러 가지 이제 전과가 14범인데요. 그중에 구치소, 교도소 등에서 8번에 걸친 그 실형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올해 5월 달에 5년간의 전자발찌 부착명령을 받고 이제 가석방된 상태에서 범행을 저지른 것으로 지금 나타났는데요. 지난 8월 26일 날 자신의 집에서 40대 여성을 먼저 살해합니다. 그리고 27일 날 오후 5시 31분에 차고 있던 전자발찌를 훼손합니다. 28일 날 오전 9시에 서울역 쪽에 지나가는 그 모습이 CCTV에 이제 포착이 됐고요.
예.
29일 날 새벽 3시에 또다시 50대 여성을 살해를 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훔친 그 피해자의 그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596만 원 상당의 아이폰 4대를 구입을 해서 다시 되팔아서 이제 돈으로 만들고 물건도 구입을 했는데요. 지난 9월 24일 강도살인 또는 살인 등 7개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됐는데, 특이한 것은 그 조사 과정에서 강윤성이가 사이코패스로 그렇게 판정이 됐습니다.
예. 일단 첫 재판에서 울먹이면서 범죄 사실을 모두 인정을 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돌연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뭐 계획살인 아니다. 나는 그렇게 흉악범은 아닌데 매도가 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배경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
지금 강윤성이가 그동안에 했었던 여러 행동들을 우리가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지난 그 첫 재판에 앞서서는 피해자들과 유족들을 위해서는 자신을 변호하지 말아달라고 변호사에게 요구를 했고요. 사형만이 자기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 그 내용을 적은 자필 그 편지도 공개가 됐죠. 그러다가 지난달 14일에 열렸던 그 첫 공판 기일에서 국민참여재판을 희망한다, 그렇게 얘기도 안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2차 공판기일 일주일 남겨둔 시점에서 기존 결정을 전부 다 철회해서 나는 국민참여재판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알려져 있기로는 국민참여재판 신청서도, 그리고 그동안에 뭐 탄원서, 기부금, 영수증 뭐 이런 것들을 재판부에 제출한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 이제 이번에는 울먹이면서 뭐라 그러냐면 나는 흉악범이 아닌데 매도됐다. 그래서 이 사람의 그 흉악범의 기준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으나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정신과 약을 끊고 보니 검찰의 공소내용이 사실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거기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어떤 살해 동기라든가 또는 사건 유형 등에 있어서의 공소 사실이 왜곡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계획살인이 아니다. 자기가 이 사건이 알려지고 난 뒤에 어딜 가더라도 나쁜 사람으로 매도가 되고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객관적인 평가를 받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마 이 사람의 강윤성의 머릿속에는 국민참여재판을 청구하는 것이 객관적인 그 평가를 받는 그런 일종의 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또 한편으로는 또 시선 끌기를 또 하고 있다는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일단 재판부는 다음 달 2일에 강윤성의 국민참여재판 여부를 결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국민참여재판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되면 또 이렇게 피고인들이요, 신청을 하면 일반적으로 잘 받아들여지는데 강윤성의 경우는 또 어떤지, 혹시 그 재판, 국민참여재판까지 가게 되면 뭐 형량이나 유무죄 판단에 어떻게 일반적으로 평가됩니까?
사실 국민참여재판이라고 하는 것이 외국에서 많이 보시는 것과 같이 미국이라든가 이런 배심원 제도를 우리가 흉내를 내서 이제 가지고 온 건데 좀 다른 게 있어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공고적 효력은 있지만은 법적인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재판부에서 독자적인 결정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반면에 미국 같은 경우는 배심원 제도의 어떤 그 결정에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차이점인데, 제가 봤을 때는 유리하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본인에게 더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좀 관심을 끌어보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저도 이제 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사람을 두 명이나 살해한 사람이 자기 스스로가 자기 흉악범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 과연 거기에 그 참가한 그 배심원들의 그 어떤 그 심정과 어떤 식으로 배치될 수 있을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그 피해자들이 자기의 그 가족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는 더 본인에게 불리한 그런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제 이 재판부가 이 강윤성이가 이렇게 주장을 했을 때 일반 재판을 통해서도 변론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래도 자기는 국민참여재판을 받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어떻게 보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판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국민참여재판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그 존재감을 좀 더 부각시키려고 하는 그런 의도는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까지 듭니다.
네. 물론 이제 우리나라가 사형제를 집행은 안 합니다만 추가 질문을 좀 드려보자면 법정 최고형은 이제 사형인데 이 정도 흉악범죄를 저지른 사건들, 아까도 뭐 범행 수법도 되게 잔인했다는 얘기도 있고요. 이런 사건들이 유사한 사례가 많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법원의 형량 어느 정도 보통 보고 있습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살인죄와 관련돼 가지고 이제 대법원에서 살인죄 그 양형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 것을 봤을 때는 본인이 제가 좀 주목하고 싶은 것은 가석방 될 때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기 나가서 뭔가 하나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갖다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맥락 속에서 우리가 본다면 이 사람을 우리가 정상적인 일반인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이코패스 판정, 그것도 45점 만점에 30점이면 꽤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야지 일반인의 시각에서 접근을 하게 되면 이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를 우리가 이해하기가 상당히 힘들 거라고 봅니다.